예, 오늘은 사과대추나무 앞에 와 있습니다. 지금 이제 겨울 중반에 이제 다다르고 있는데요. 오늘 좀 날이 좀 풀려서 이렇게 이제 대추나무 좀 전지 가지치기를 하려고 나왔는데요. 그동안 이제 일반 전지가위로 이제 계속 나무를 이제 가지치기를 하다가 너무 이게 잘 안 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대추나무가 또 너무 강하고 그래서 좀 오늘 새로운 전지가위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게 나리온이라고 하는 제품이고요. 나리온. 전동가위예요. 예, 전동가위고, 이렇게 뭐 이제 고글도 있고, 뭐 또 지금 보조 배터리가 하나 더 있는데, 이건 좀 충전 중인데, 그런 것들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이걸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워낙 대추나무가 이제 굵고 그래서 좀 이제 조심도 해야 되고, 또 전지가위도 이제 좋은 걸 해야 금방금방 되니까요. 지금 이제 대추나무가 이렇게 이제 사방팔방 뻗어 있잖아요. 그동안 몇 번 이제 가지치기 하는 방법 보여드리긴 했었는데, 오늘은 좀 완벽하게 가지치기를 해주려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동서남북으로 이제 저는 가지치기를 이제 하면서 이제 뻗어가 키우고 있는데, 일단은 서로 이제 햇빛도 잘 봐야 되고, 그리고 또 새순도 잘 나와야 되고 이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이제 감안해서 이제 해주는 건데요. 예, 일단은 불필요한 부분들은 이제 좀 잘라주려고 합니다. 보통은 요 새순에서 이제 새 가지가 이제 나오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7년생이거든요. 이제 8년생 이제 돼가는 거죠. 8년생 돼가는데 요 가지들이 이제 수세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감안해서 이제 싹이 나오는 거 감안해 가지고 잘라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는 한 요 정도에서, 예, 굉장히 잘 드네요. 예, 이렇게 잘라주고, 그러면 아마 이제 여기에서 자른 데서 싹이 또 나올 겁니다, 봄에. 그러면서 이 가지는 굉장히 굵어지고, 예, 요 작년에는 여기서 이제 잘라준 거죠. 여기서 잘라주고 여기서 새순이 나와서 이제 지금 나온 건데, 요 가지들을 이 정도 남겨놓고 이제 키우려고 합니다. 너무 짧게 잘랐더니, 예, 이 나무가 수세가 이제 계속 좋아지는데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재작년에 이만큼 잘랐던 거고, 이제 작년에 이만큼 놔두고 여기서 새순이 이렇게 나온 건데, 요런 거는 이제 조금 잘라주고요. 한 요 정도에서 잘라주려고 합니다. 이 보시는 것처럼 요게 이제 새순이 이제 이렇게 새순 가지가 이렇게 쭉 나온 거고, 여기에서 이제 곁가지들이 나오는데, 이 곁가지들 내서 이제 그 열매 순 가지가 또 나옵니다. 거기에서 이제 대추들이 이제 주렁주렁 열리는 거라서 무조건 대추나무는 새 가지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새 가지에서 나오는 거기에서 대추들이 열린다. 또 잘라볼까요? 이게 무거울 줄 알았더니 그렇게 무겁지 않네요. 이렇게 저는 보통 한 손으로 작업을 하고 한 손으로 이렇게 이제 영상을 찍는 편인데 한 손으로 계속 이렇게 들고 있는데도 무겁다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훨씬 이렇게 전동 가위로 하니까 좋네요. 뭐 이건 또 한 1년 무상 AS가 된다고 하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실제로 좋네요. 사용을 해보니까. 예, 옆에 있는 가지는요, 여기는 위아래가 지금 같이 있어요. 얘하고 얘하고 같이 있어요. 그래서 얘는 둘 중에 하나를 제가 꼭 자르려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 보시면 양옆에 얘, 이쪽에 있는 거, 얘, 좀 그리고 이쪽에 키우는 거, 이렇게 해서 동서남북으로 있거든요. 얘네를 놔두고 얘를 좀 잘라주려고 합니다. 왜냐면 얘가 지금 수세가 좋긴 한데 얘하고 너무 겹쳤어요. 양옆으로 겹쳤죠. 그런 거 이런 경우에는 저는 좀 이거를 과감하게 잘라주려고 합니다. 어휴, 이것도 그냥 바로 잘리네요. 예, 이런 거는 뭐 저는 기존 전지가위로는 뭐 진짜 어림도 없었는데 이렇게 과감하게 잘라주고, 자, 이제 요 남은 얘는, 얘도 지금 요 새순이 여기서 나온 거거든요. 예, 본 가지에서 요렇게 이제 새순이 나와서 요렇게 예쁘게 이제 올해 이제 가지가 됐는데, 여기서 이제 보통 저는 한 8, 90cm 정도 남기고 여기서 잘라주거든요. 그러니까 순을 집어준다는 거죠. 이제 봄에 요렇게 여기를 이제 손으로 이제 순을 집어주고, 그러다 보면은 이렇게 이제 곁가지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정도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나오는 이제 새 그 열매순 가지들에서 열매들이 열리는 거죠. 거기서 이제 따먹는 건데, 이 위에 이제 위에도 이제 제가 쳐줄 겁니다. 사실 위에 있는 애들이 수세가 너무 좋으니까 위로 커가지고 그늘이 져가지고 여기서는 저는 올해는 대추를 하나도 따먹지 못했어요. 예, 아쉽게도. 그래서 이게 지금 올해 다시 한번 시험을 해봐야 되는데, 위에서는 많이 열렸는데 여기 밑에서는 안 열려서 지금 방금 여기에 있는 가지를 제가 깔끔하게 좀 이렇게 잘라 준 건데요. 예, 여기 지금 여기 공간이 이제 생겼으니까 여기에서 이제 충분히 햇빛도 볼 수 있고, 요거는 제가 한 요 정도에서 가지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라주고, 예, 아주 전동 가위가 잘 드네요. 요 정도 해주고, 자, 요거는 이게 작년에 이제 여기서 이제 놔뒀던 건데, 여기서 싹이 이제 올해 올라오고 요것도 또 조금 나왔던 건데 더 이상 크질 않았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좀 키워야 되니까 요쯤에서 잘라주고, 얘는 조금 여기는 다시 또 순을 좀 받아야겠네요. 여기서 좀 잘라주고, 올해 여기서 순이 나오는 걸 보고, 예, 옆으로 이제 키울지, 여기 밑에서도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위에를 잘라주고 밑에서 순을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좀 동서남북 좀 싹을 키우고요. 자, 위에 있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애들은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애들은 예, 이렇게 잘라주고요. 전동가위가 아주 잘 되네요. 진짜 잘 되네요. 예. 이 나리온이라고 하는 제품인데, 예, 이 칼날에 손이 닿아도 그럼 저절로 이 가위 작동이 멈춘다고 그럽니다. 예, 괜히 센서가 이제 있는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이제 돼 있어서 밑에 이제 탈부착할 수 있게끔 이 배터리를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돼 있어서 편리한데요. 자, 옆에 위에 있는 것들은 또 잘라 주려고 합니다. 이게 밑에서 한 축을 좀 키우고 위에서 한 축을 키우려고 하는데, 자, 위에 있는 거 커간 걸 잘라줬죠. 일단은 수세를 좋게 해줘야 되니까. 예. 근데 워낙 지금 이 정도 되면 한 2m 정도 되는데 너무 위로 커 올라가면 또 제가 감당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하는 거고요. 일단은 요렇게 다 이제, 예, 나온 요런 곁가지는 쳐줍니다. 쳐주는데 이제 어디서 이제, 예, 자를 거냐. 예, 요것도 마찬가지로 저는 올해 조금 키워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 요 정도에서 키우고, 요 정도에서 자르고, 그러면 이제 이런 틈에서 이제 다 또 싹이 나옵니다. 예, 여기서도 나올 거예요. 그러면 뭐 이제 여기선 키우진 않을 거니까 이런 애들은 이제 순을 다 집어줄 거고, 이런 끝부분에서 나오는 순을 다시 키워서 이쪽으로 쭉 키워서 또 여기서도 나올 수 있겠죠. 이쪽에서 키워서, 예, 양옆으로 이제 좀 더 키우려고 하고요. 요 애도 키우긴 해야 되는데 얘도 좀 너무 많이 커서 좀 얘는 한 요 정도에서 잘라 주겠습니다. 예. 얘도 옆으로 굉장히 많이 크더라고요. 수세가 위로 많이 커 올라가니까. 예, 이렇게 이제 쓸데없는 것들 잘라주고, 얘는 위에서는 그래도 좀 옆으로 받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올라가는 걸 이제 제가 잘라줬으니까 위로는 더 안 크게 할 거고요. 옆으로는 키워야 되니까. 자, 또 잘라주고요. 잘라주고, 예, 전동가위로 하니까 훨씬 힘이 안 들고 좋네요. 예. 자, 이것도 잘라주고, 잘라주고, 잘라주고. 자, 이걸 다 키울 순 없잖아요. 얘도 밑에 이제 어느 정도 그늘을 지게 해줘야 되니까 얘도 지금 재작년에 이만큼 키웠던 거고, 작년에 이제 이만큼 키워서 여기서 이제 순을 집어준 거였는데 한 80cm에서 여기서는 아주 많이 열렸어요. 햇빛을 잘 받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그래도 나무 수세만큼은 계속해서 이제 좀 키워야 되니까 올해는 한 요 정도에서 잘라 주겠습니다. 자, 이제 밑에 것도 이제 관리해 줘야죠. 밑에 거는 얘하고 90도 방향으로 좀 갔거든요. 얘는 올해는 좀 키워야 되니까 일단은 좀 이렇게 다듬어 주고요. 예, 다듬어 주고, 자, 이제 자를 부위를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데, 얘도 한 그래도 얘만큼은 지금 제가 보통 한 뼘 이상 정도씩 지금 남기고 한 25cm, 30cm 정도씩 남기고 이제 지금 이렇게 자르고 있는데, 얘는 지금 수형을 좀 잡은 겁니다. 얘도 막 위로 올라가려고 한 거잖아요. 지금 수형을 옆으로 당겨 가지고 이제 좀 잡아 놓은 건데, 한 요 정도에서 좀 잘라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이런 데서 이제 순들이 다 나와요. 순이 나와서 이제 또 이제 사방팔방 여기서도 이런 데서 순들이 다 나와서 좀 사방팔방 이제 다 뻗을 건데, 뭐 1년생 아니고 2년생 아니고 지금 7, 8년생이 된 거기 때문에 요런 애들은 수세를 감안해서라도 어느 정도는 가지를 남겨놔야 이제 키우는 거고, 기본적으로 대추나무가 뭐 수세가 좋아서 잘 크긴 하지만 햇빛을 잘 봐야 되고 또 수정이 잘 돼야 되고, 바람이 잘 통해야 되고 그래야 이제 잘 열리니까, 특히 이제 사과 대추나무를 그렇게 이제 이렇게 지금 가지치기를 해줬습니다. 자, 또 제가 또 대추나무가 뒤에 한 그루 또 더 있는데, 그거는 2월 달쯤에, 1월 말이나 2월 달쯤에 한번 또 가지치기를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농가에 한번 오랜만에 이렇게 좀 바꿔봤는데 잘 들고 아주 흡족하네요.